네, 안녕하세요. 티와이티비입니다. 음, 오늘 리뷰할 거는 백패킹 요즘 많이 하시잖아요. 그 중에서 스토브를 리뷰할 건데 저한테 두 종류의 스토브가 있어요. 음, 하나는 살짝 고가, 하나는 저가인데 어, 그 중에 어떤 게 나을까? 어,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. 어떤 걸 사야 나한테 맞는 걸까 해서 준비했습니다. 한번 보시죠. 네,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 중에 어, 한 제품인데요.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이름은 제가 기억이 나진 않아요. 근데 어, 저렴하게 줬던, 인터넷에서 검색해서 저렴하게 한 이, 삼만 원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초, 처음에 백패킹 시작할 때. 그리고 두 번째로 리뷰할 제품은 비교 리뷰죠. 요거 어, 아신 분은 다 아시겠지만 코베아알파인마스터 리액터입니다. 자, 일단 비교를 한번 시작, 시작해 볼게요. 자, 일단 저렴한 제품 스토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. 구성품은 일단 이 깍 안에 있는 요 스토브 본체가 끝이에요. 어, 안에 보시면은 화력 조절기 있고, 그리고 이 점화 플러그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 요걸 필 수가 있어가지고 조금 더 안정적으로 뭐 물건에 데핀다거나 조리를 하실 수 있으세요. 어, 그렇지만 단점이 있어요. 단점이 뭐냐? 이렇게 분리가 돼, 분리가. 분리가. 자, 그리고 옆에 코알마로 넘어왔습니다. 일단 여기 본체 보이시고요. 본체도 아래 이소가스 결합하는 데 있고, 불의 강약 조절할 수 있는 밸브가 있어요. 이렇게 강약 조절하시면 되고, 받침대, 받침대 여기에다가 받쳐가지고 쓸 수 있죠. 그리고 뚜껑인데 요거는 뚜껑도 되고 프라이팬도 쓸 수 있습니다. 이 코팅이 아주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코알마는 전용 포트가 있습니다. 그래서 물 끓이거나 뭐 라면 해 먹을 때 아주 유용하죠. 어, 물 용량은 한 일 점 오 리터라고 쓰여져 있는데 조금 더 받아도 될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나머지는 파우치이고요. 아, 우리가 스토브나 리액터를 구매할 때 가장 중요시하는 게 화력이잖아요. 음, 화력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똑같은 양의 오백 밀리리터 생수를 넣고 얼마나 빨리 끓는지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리액터의 스토브 과연 어떤 게 이길까요? 어, 화살 타고 뚜껑은 그냥 일부러 안 닫고 그냥 말했습니다.
자, 상태 한번 볼게요. 어, 네, 보글보글 끓어가네요. 시간은 일 분 십팔 초 지나가고 있고요. 어, 리액터가 벌써 끓고 있군요. 리액터는 한 일 분 이십 초 정도에 끓었습니다. 얘는 끓여볼게요. 아, 지금 보시고 있는 영상이 물 오백 밀리리터를 넣고 지금 가열했을 때 얼마나 걸릴까 보는 실험 영상입니다. 자, 힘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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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리액터 좀 팔팔팔 끓으면 그때 종료하도록 할게요. 자, 삼 분은 넘기지 말자, 그래도. 한 번 더! 네, 한 삼 분 정도 걸리네요. 딱 배 정도 차이가 나네요. 배 정도.